자, 3쿼터입니다. 쿠바 살짝 몰렸죠, 지금? 네. 자, 강수민.
맨투맨이죠, 수비가.
네.
강수민 잘해요.
열렸나요? 오, 야, 아쉽고요. 자, 박경탁. 박경탁.
빠르죠, 빠르죠, 빠르죠. 빼줘야 돼요. 열려, 짧아네요.
이성규가 열렸는데 들어갈 때가 됐거든요.
근데 슛폼은 진짜 이쁘거든요.
와, 이성규가 진짜 좋은 슈터인데 오늘 진짜 안 들어가요.
진짜 강수민이 평소 같았으면 이거 치고 달렸을 텐데 배가 나왔어요 지금.
예. 그렇죠. 제가 배 나온 지 14년 정도 됐는데 이거 어려워요.
네, 어렵죠.
예.
아, 오늘 명지대 경기도 있나요?
예.
김성현도 빠르잖아요.
그렇죠. 김성현 빠르죠. 자,
몰렸어요, 몰렸어요. 오른쪽. 자,
강수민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강수민 짧고요.
아, 우성이 좋아요.
이게 국민대도 그렇고 인천대도 그렇고 그 예전에 보여줬던 그 좀 정통 빅 맨의 모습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옛날에 뭐 박희철 선수도 있었고 뭐 인천대는 뭐 장태훈 선수, 문경현 선수.
그렇죠.
많이 변했어요 시대가.
이게 빅 맨이 있을 때 농구랑 아 들어갈 것 같은데.
라인이 이쁜데 그냥 안 들어가요.
네. 원래 슛폼 되게 이뻐요. 슛 좋아요.
네.
슛폼 약간 조성민 같거든요.
방용석이 이성규 이번에는 아, 진짜 안 들어가네요.
오, 여유 여유.
아, 근데 농구를 잘하네요. 딱 봐도.
예, 예, 예.
이게 사실 대학부에서 제껴놓고 스텝 백으로 3점 쏠 수 있는 선수가 몇이나 되겠어요?
그렇죠. 자, 박경탁 오른쪽으로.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 위험해요.
아, 쿠바 리바운드 단속이 전혀 안 되는데. 예.
박시훈 줘야죠. 아, 늦었어요. 우성이가 이걸 빨리 줘야 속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 위험해요.
박시훈?
이런 면에서 주현일이 이런
강수민.
네, 주현이 이런 면에서는 곽시훈보다는 위인 것 같아요.
면에서는
네.
왜냐면 여기서 미리 꺾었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스피드로 제끼려고 하면 안 되고 곽시훈이 여기서 백드리블로 해가지고 방향 틀었어야 됐어요.
예. 자, 박경탁.
왜냐면 어느 정도 스피드 반열에 올라가면 스피드는 거기서 거기에요.
그렇습니다.
기술이나 이제 뭐 리듬이지.
예, 예.
오, 좋아요. 드라이브 좋다.
아하.
우성이가 아울렛 패스를 빨리 해야 돼요.
아, 못 나가네요.
늦었어요, 선현재.
예.
저희 하늘보리 있는 거 하나 먹으면 형원이 형한테 욕 먹을라나?
그럴 수 있어요. 오늘 진짜, 예.
몰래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응?
오늘은 근데 뭘 해도 욕먹을 거라 그냥 먹고 욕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게. 빨리 빠졌어야죠, 김동진.
자, 강수민 제꼈는데.
강수민, 아,
아,
본인이 올라가는 거는
들어와야죠.
김동진 안 들어가고요.
아, 그래도 들어와줬어야 됐어요, 김동진이.
지금 한규재 선수가 군대에서 휴가 나와가지고 지금 벤치를 보고 있는 신기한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색적이죠. 예.
보기 힘들어요, 사실.
여기 대중교통으로 왔는데 2시간 걸렸대요.
아니, 휴가를 나와서 농구장을 온다는 것 자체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쵸, 그냥 뛰러 온 것도 아니고.
웬만한 열정은.
자, 잘 봤어요, 곽시훈.
속공.
제로
제로스텝.
야하, 좋습니다.
스텝.
예.
전 저런 제로 스텝이 되게 어색해요, 사실.
예.
근데 뭐 잘 썼죠, 방금은.
예, 방금은 되게 잘 쓰더라고요, 후배는.
맞습니다. 예. 자,
아, 이규영 선수도 지금 야투 난조에 좀 겪고 있는데,
예.
방금 라인 잘 잘랐어요.
이성규.
잘못하면 뺏깁니다.
이성규 이렇게, 야, 진짜.
진짜 슛 지질하게도 안 들어가네요.
예.
약간 빛 좋은 개살구인데요.
예.
예.
아까 볼케노의 저주가 여기까지 걸렸나요?
예. 아, 이게 절대 안 들어가는 골대가 아닌데.
네.
잘 먹는 골대죠, 거기는.
예.
아까 볼케노는 거의 한 22개 던져서 하나도 못 넣었는데 이성규 지금 한 7개 던져서 하나도 못 넣었거든요.
저번 경기 볼케이노에 3점 넣은 선수가 있나요? 하나 들어갔나?
없을 겁니다. 없을 겁니다. 싹 다 안 들어갔을 거예요. 강수민인가요?
아, 좋은데 왼손 레이업이 안 돼요.
아니, 강수민이 저런 거 원래
지금.
왼손잡인데, 예, 왼손잡인데, 예, 그렇죠.
잘하는데 체지방이 너무 불었어요. 너무 빨리 내려와.
예.
아,
체지방은 최공시간입니다.
예, 맞아요.
진짜 제가 진짜 농구하면서 다치긴 다쳤지만 발바닥이나 무릎 외에는 다친 적이 없거든요. 그 이유가 점프가 거의 없어서 많이 안 다쳐요.
발목 잘 안 돌아가시죠?
예. 예, 잘 안 돌아가요.
예, 아.
발목이 돌아가려면 점프를 해야 되잖아요.
예.
자, 방용석 슛이 괜찮은데, 야하!
기습 3점.
방용석 좋습니다. 방용석도 동탄에서 또 되게 오래 살았던 친구거든요.
아, 동탄 신도시.
예. 예, 병점인지 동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신도시 미시룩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미시룩?
아, 예.
네. 그거 롱 원피스 있잖아요.
아, 그렇죠.
바람 불면 힘숨찐.
예. 뭔지 알죠?
예, 맵시 나오는 거.
임숨진 알죠? 예. 자, 방용석 잡아줬고요. 자, 주현일이 뜁니다.
와, 준현이 skillful해요.
어우.
예.
확실히 대학부 레벨에서 주현일 선수를 막기는 어려움이 있어요.
맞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저 선수가 아쉬운 게 이제 웨이트적인 부분이죠.
그렇죠.
예, 그런 거 빼면은 사실 스피드, 높이, 뭐 속공 기술 올려놓는 거 다 수준급입니다. 농구 욕심이 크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냥 재능충? 아, 충이라고 해서 또 미안합니다.
일단 성격이 좀 원래 온순한 것 같아요, 좀.
아, 흘러가는 대로 사나요?
아, 그걸 모르겠지만, 리바운드, 최정우 힘이 좋아요.
잘했어요.
같은 팀이 스크린 써준 거죠?
이야, 같은 팀을 포스트로 밀고 fadeaway를 하기 위한 뭐 그런 큰 그림이라 볼 수
예.
점수 벌어지네요.
있고요. 예. 야,
이재원.
주현이!
빨라요.
빠르다, 진짜 빠르다.
중요합니다.
가벼워요.
맞아, 가벼워, 몸이 가벼워.
맞습니다.
그러니까 발놀림 같아요. 발놀림.
야, 대단한데요. 곽시훈 발놀림? 곽시훈도 발놀림.
와, 저거 앵클 나왔나요 방금?
예.
와, 곽시훈 방금 시저 스텝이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런
너만 하냐? 나도 한다.
예.
느낌이에요.
곽시훈도 이런 거 안 지죠.
예, 조성 선수 승부욕 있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최정우, 아, 좀 아쉬운데요.
어우, 아.
자, 곽시훈 뛰나요? 한 번 더 해보나요? 어우, 예, 요건 좀 무리죠.
좋아요, 스텝.
어우.
한 번 더 볼만 했다고 봤는데. 자, 강수민. 오, 조금.
뭔데?
오!
아, 드디어 하나 들어가네요.
강수민.
예, 이렇게 되면 5점 차까지 다시 쫓아오는 쿠바. 자, 3쿼터 남은 시간 1분이고요.
이거는 사담인데 제가 곽시훈 선수랑 교내리그 뛸 때 3점슛 한 7방 박은 적 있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날 대나무 숲에 올라오더라고요.
예.
막 이제 대신 전해드립니다 이런 거 있죠.
아, 예, 예, 예.
아, 오늘 1번 교내리그 뛴 1번 누구냐, 너무 멋있다 이러는 거예요.
에브리타임 같은 거에. 예.
그래서 여자애가 이제 포지션까지 알아?
예.
약간 이랬는데 등번호 1번이 곽시훈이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3점 7방 박아도 얼굴 잘생긴 게 더 중요한 거네요.
아, 예, 아, 기분 족같더라고요. <laughs> 예, 예. 저 친구 말아먹었거든요, 그날.
아, 그렇군요.
예.
그때는 마스크도 안 꼈을 때죠?
아,
예,
<laughs>
그렇죠.
아.
아, 근데 곽시훈이 잘생기게 했어요.
와, 한 방 더?
짧고요.
아, 너무, 너무 세워놓고 저렇게 슛을 쏴버리면은.
강수민 요번 거 조금 아쉬웠는데. 예.
예. 저거는 24초 중에 20초를 써도 3초 남았을 때 쓸 수 있는 곽시훈!
그렇죠. 곽시훈, 곽시훈! 곽시훈 가나요?
곽!
야, 예.
빨라요, 빨라.
곽시훈이 넘버원 자리를 그냥 내줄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주현일, 곽시훈 둘이 예.
야, 자존심 대결 장난 아니에요.
예.
야, 방금 스틸 진짜 엄청났죠?
자,
곽시훈이냐 주현일이냐 대학부 최고 가드.
예, 스크린 지금 약간 오픈성이 있긴 했는데, 자, 주현일 이거 오픈인데 과연, 아하.
왜? 이거 넣으면
자, 리바운드, 예.
아, 좋았어요.
자, 곽시훈의 대활약이 이어지면서 스코어 23대 26 쿠바가 3점 차까지 추격한 가운데 3쿼터 종료합니다.
3쿼터 막판.